실망입니다.
누, 누가 트름했어? 아,
누구야?
아, 저녁
아,
이 새끼 시작, 게임 시작도 안 했는데, 그러니까 킬도 안 쳐먹고 트름하기 시작했네.
저녁 잘 먹은 티를 내네. <laughs>
어, 쳐먹은 게 없는데 트름부터 하네. 상대 모이라, 디바, 호그, 디바 호그네.
모이라 이거 이거 우리 디바 없어서 못 막아요 이거. 알았어. 트레 트레 어딨냐?
트레 트레.
아이고.
우리 팀 어디 있지?
위도우 있어요 위도우.
오케이, 오케이. 어, 방벽 빠진다. 방벽 내린다.
네, 조심하세요.
트레 돈다 트레 돈다.
어, 뭐, 근데 바로 죽었어. 뭐야?
와, 뭔, 뭔 일이야, 저거.
방벽 내리자마자 죽었어. 어, 뭐야?
메르시 볼게.
미쳤네. 이거 뭐, 무슨 일이야, 이거.
메르시 메르시 아.
뭔 일이야, 그.
트레 컷.
나 화물 비빌게.
네.
메르시.
어, 좋아.
잘 도망가.
어, 우리 솔저 잘하는데, 이거.
어, 형님 살아있지요.
와, 나이스.
못하는 사람 에이스.
예.
아, 지금 우리 솜브라
모이라 필!
안 되나?
모이라 필!
가는 중, 솜브라 가는 중.
모이라 컷!
선배 비빈, 솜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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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브라 비비는 중.
예! 모이라 잘라놨어. 디바가.
메르시 가는 중, 메르시 가는 중, 메르시 가는 중.
아이고, 상대 메르시 왔다. 아, 졸라 아깝네.
최대한 비벼왔는데.
메르시 가는 중인데.
오케이.
나, 나, 나 도착했어, 나 도착했어, 나 도착했어.
어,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아직. 이거 우리도 많아. 우리도 많아. 상대도 많고.
디바 해킹.
포커싱, 포커싱.
디바 자폭 있어요.
아 디바 로퍼.
자폭 조심. 어, 나이스. 야, 겐지 컷이다.
아씨.
트레반 트레 트레반.
모이라 보는 중.
트레 역행 빠졌고.
펄스 난, 펄스 디바요.
아, 근데 거기 힐러가 없어, 힐러가 없어. 미안해, 힐러가 없어, 거기.
와.
뭐, 해킹, 해킹, 해킹. 아, 좋았는데.
어.
아이고. 한번 빼자, 한번 빼자. 아, 너무 아깝다.
아비.
나한테 억울 끌렸어, 나한테.
윈선필.
아, 저 물어요.
필, 모이라 필.
모이라 필.
원숭이 필, 모이라 필. 모이라 필.
업무 짤.
모이라 컷.
에라, 자폭 고포공이다, 이 새끼야. 다다다다다. 오케이, 메카 컷.
뭐야, 쟤, 쟤 아까부터
다 빠졌어요.
하나 잡아, 하나 잡아. 모이라 필. 송하나 컷.
나이스.
오케이.
야,
메르시가 발키리 상태라 가지고.
가고 있어요, 저.
트레 트레 트레.
트레이서 개피. 트레 필. 트레, 트레 역행 빠지고. 내가 트레를 봐야겠다.
메르시 컷.
트레 필. 도망갔고.
트레 짤 모이라 짤. 모이라
모이라 필.
와.
개피인데.
윈선 별로 체력 없긴 해요.
아씨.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어이, 딸피 처리가 하나도.
트레 개피요 트레 개피.
우리 솔저 부활, 솔저 부활, 솔저 부활.
아 피가 없다.
트레이서 이 새끼 살아있네, 아직도. 다 개피였.
메르시 죽겠다, 메르시 죽겠다, 아이고.
윈선 컷.
아.
와, 저 미쳤네.
지금 우리, 우리가 마무리가 안 되네. 아깝다. 다 개피였네.
아, 이, 아, 첫 번째 너무 아깝다, 저거. 첫 번째 할 때.
응. 어, 니 잘하는 거 솜브라 해도 됨.
솜브라요?
솜브라도 좋지.
네.
오, 좋, 어, 이거, 씨, 좋지.
모르겠어. 아.
오, 씨.
그때 그때 스페셜은 많았잖아.
오, 이거 완전 스페셜 조합인데.
아,
아이.
따라라따라.
이거 진짜 보기 힘든 조합이에요, 이거 진짜.
근데 저기, 저기 애들이 좀, 아, 맞네. 잘 들어온다. 잘, 네.
이건, 이거는 약간 저도 의미가 있는 조합이다.
우리가
저도 의미가 있더라고요.
이거 진짜 겁나 실험적인 거야.
어, 저도 의미가 있다.
실험, 실험적인 조합이야.
어.
근데 좀 이게 잘 케어해야 돼. 이거 바스를 잘 지켜야 될 것 같아요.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
이 마루, 내가 어그로 담당할게. 내가 어그로 담당하고, 우리, 우리 솜, 우리 솜브라가 빽빽 돌아다니면서 암살하고.
예. 형님 또 이게 또 유튜브, 유튜브에 좋지 않나요?
좋지, 좋지.
<laughs>
이거 우리 둘이 같이 했을 때도 이런 조합으로 해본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
예. 예, 막 힐러하고 이래가지고.
좋다, 이거. 아, 이거는 저도, 저도 의미 있다, 여러분들.
<laughs> 이기면, 이기면 대박인데.
어, 이거는 저도 의미 있지만 이기면 의미 더 있고.
예.
이걸 조용히 처리할 방법은 아마 없겠지.
아따, 이게 아깝네. 쟤네가 근데 잘 모인다.
이게 친구라는 걸 감안하면은 콜라 큰 거 오케이?
<clears throat>
근데 진짜 친구예요?
황금 무기도 없고 스킨 무엇? Let's get it.
화이팅!
파이팅. 아, 예, 믿을게요.
아, 근데 이거 안 없으면 좀 불안한데?
금방 올게. 화물이 움직이고 있어.
아, 우리 하나 없다고?
누가 옆에서 좀 지켜.
괜찮아. 나 머리 긁으면서 버티면 돼.
아, 근데 모이라가 뭉쳐있는 거야, 얘네.
라인만 잘 지켜줘야 돼. 왜냐면 호구도 국밥 마시면 되니까.
트레 뒤에 있나? 쟤네 겐트예요.
야, 호...
갈고리 하나 끌었다. 오케이, 나이스.
이거 들어오는 거 지켜야 되겠다.
겐트, 겐트.
에브엘조.
겐지 튕겨내기 빠졌다. 엘리시 개피.
아, 호그 이 층, 호그 디바 이 층.
역행 빠졌어요, 트레.
오케이.
저 힐 안 주셔도 돼요.
디바 반피.
이렇게 했지, 당연히.
뒤에 트레 온다.
보냈어? 바스 지켜, 바스 지켜!
훨씬 난.
트래킹!
호구 개피.
트래킹! 트래킹! 아, 이거 잡자, 이거.
어, 나 녹았.
자, 잡으 죽었어, 트레.
나, 나도 녹았어. 나도.
일 좀, 일 좀. 죽는다, 죽는다.
힐 계속 주면 이김.
어, 나이스 부활.
겐지 해킹.
이상한 데서 부활.
저 방벽 채울게요.
호그만, 호그만 잡자.
호그 없어.
위치 변환.
호구 오른쪽에 있고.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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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오른쪽에 호구 혼자. 두루치기. 나이스.
나이스.
위치 변환 완료.
왼쪽에 겐지, 뭐야, 이거.
겐지 궁 있는 거 해킹.
치 있거든?
겐지 컷.
나이스 해킹, 나이스
엘리시.
메르시.
해킹. 모이라 잡자, 모이라.
아, 아, 모이라 짜.
나이스, 모이라 컷.
트레 필.
왜, 그랬다?
나이스.
오케이. 화물 계속 물어봐요.
하.
궁 채우고 올게요.
개꿀, 개꿀.
안녕.
어, 조합 좋은데, 은근히 이거.
훅 빠졌어요.
은근 나쁘지 않아.
어, 어, 쟤네 힘을 못 쓰네.
마지막에 비빌 수도 있겠다.
오케이, 오케이.
못 비빔.
안 비비네.
금방 올게.
좋고. 졸라 빨리 밀었는데.
쟤네 역, 역행 없어요, 트레.
아,
오케이.
갈고리 빠졌다, 갈고리 빠졌다.
참에 나 찾는
갈고리 빠지고, 돼지도.
오케이.
거야?
쟤네 들어오면은 바로 오케이요.
튕겨내기 빠지고.
용검 있어요, 쟤네.
오케이.
그래, 부착하는 거 조심해.
이거 그냥 가, 가도 되겠는데.
이게 부차가 무조건 내가, 내한테 온다고 생각하면 돼, 부차가.
아빠가
와, 이거 뭐야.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나
모이라, 모이라 컷.
용검, 용검 쓴다, 쟤네. 용검 합니다, 해킹. 로드 개피.
호그, 호그, 호그궁.
겐지컷, 겐지컷.
발키리 컷.
오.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모이라 필.
아, 트레가 물었다.
디바 해킹.
모이라 컷. 쟤네 힐러 다 잘랐어.
트레 뒤에 있어요, 트레.
트레 필.
트레 컷.
트레 필.
저 꺼져.
호구 조심, 호구 조심.
나이스. 호그 잡을게요.
우리 메르시 잘렸구나.
호그 해킹.
어, 뒤에 호그 혼자.
나이스.
금방 올게.
와. 아무리 사드 배치 시켜놨습니다.
레온나.
쟤네 겐지 용, 용검 있어요.
위치 변환 완료.
사드매치.
아, 용검 아직도 안 썼어? 오케이.
네, 못 썼어요.
해킹 시작.
트레이서 왼쪽 밑에 있다. 저마 펄스 썼나?
아까부터 있었는데.
나이스, 하나 끌었다.
아, 펄스 한 번도 안, 펄스 한 번도 안 썼다고 해봅니다, 지금.
모이라, 나이스. 모이라 컷, 모이라 컷. 이찬이 한 명 잘렸다.
용검.
겐지 일단 해킹.
이따 봐.
어, 뭐야, 이 새끼. 어, 이 새끼 다 내한테 오네. 용검이랑 펄스가. 일단 용검 빠지고, 펄스 빠지고.
어, 여기 피가 빨리 달아. 오, 뭐야.
아, 빼야겠다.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용검이랑 펄스 다 빠졌어.
아, 튕겨기 격딜해버렸다.
호그필! 호그필!
겐지! 겐지 튕겨내기 없을걸요? 겐지 필!
여러분,
나이스, 형님 지립니다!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
오!
다시 시작할 시간.
오, 이 돼지 새끼들!
우리, 우리, 우리 바스만 살리자.
어, 꺼져, 이 돼지 새끼!
위치 변환 완료.
꺼져, 이 새끼들아!
미쳤다.
나 찾는 거야?
새끼들아.
형님!
호개피, 호개피.
돼지고기 개피! 돼지고기 오른쪽! 라스트 돼지고기 두루치기 시켜!
우리,
트레, 트레 개피.
다다다다!
우리, 우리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케어.
와, 미쳤네, 바스티온.
모이라 뒤에 있어, 모이라 뒤에 있어요.
오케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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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 불 붙었어.
뒤에 모이라 혼자.
오케이.
아, 까비.
금방 올게.
오른쪽에 빠졌다.
모이라 반.
나이스, 모이라 컷.
이따 봐.
모이라 오른쪽. 나이스.
저 궁 있어요.
맞다.
안녕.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메르시, 메르시 쟤네 발키. 트레이서 뒤로 돈다! 이 층으로.
조심.
나 찾는 거야?
오케이.
아이고. 컷.
갈래.
나이스.
겐지 튕겨내기 빠지고.
오케이. 이번에 이엠피 또 있거든요. 화물 계속 밀자. 쟤네 붙을 때까지.
오케이. 좋다. 역시 삐라.
엑스트라냐스테?
디바 일단 해킹.
어, 디, 디바 개피다.
디바, 아! 켜받았다.
메르시 먼저, 메르시 먼저.
겐지 들어온다.
아,
메르시 안, 메르시, 뭐야, 정면, 정면. 트레이 뒤에, 트레이 뒤에.
겐지.
오케이, 겐지 컷.
일로 와. 메르시 컷! 발키리 컷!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발키리 컷! 발키리 컷!
큰일 났네.
아, 눌러.
겐지, 와, 겐지, 겐지, 겐지.
어쩔 수 없다. 아, 쟤네 발키리 있었어.
와, 용검이 좋았네.
예.
근데
아, 겐지 잘했다.
빼야 될 것 같아.
용검이랑 발키리 뺐다, 쟤네.
솜브라 피할 수 있나?
놀랐어?
나 전차원이요.
아이고. 안 되겠다.
한번 빼자, 한번 이거 어차피 뺐어야 돼.
또 있어, 형들.
발키리랑 못 뺐, 못 뺐을 거야.
전차원, 전차원. 발키리랑 용검 뺐어.
아, 아까 디바.
예전에 다.
발키리 용검?
발키리 용검.
재부팅했으니 다시 해야지.
아, 겐지가 잘했다, 방금.
이엠피를 충전하는 중이야.
튕겨 빠지고.
안녕. 난
우리도 해킹 잘 넣으면 할 수 있어요.
오케이.
해보자.
아, 오, 아까비.
트레이서 이렇게 빠지고. 아, 전차 모드 바로 돌릴게요, 그냥.
해킹 시작.
네.
지금 있었던.
어, 디바 있죠.
주는 방법 빠짐.
와! 살았다.
나이스.
미안.
나이스.
미안.
뒤 조심.
트레이서 왼쪽 위에.
나이스!
아, 호그 잘해.
메르시 먼저, 메르시 먼저, 메르시 먼저.
와, 나 뭐야?
아, 디바.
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포.
아. 나 안에서 죽었어, 안쪽에서.
어, 우리 로드가 세 명 잘랐는데?
아, 야, 더블유가 잘 안 눌리지 않냐, 이거? 어, 저 메르시 개피인데.
아, 안 돼.
아, 부활.
저 앞으로 가 있어가지고.
메르시 일단 해킹.
예, 자리야 컷. 나도 컷.
메르시 필.
저리 꺼져.
어, 상대 메르시 자리에 없는데, 이거.
땅에 살아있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뭐야, 용검 또 왔다.
위치 변환 완료.
우리 망치도 있고. 오, 좋아. 이거 할만한데? 쟤네 디바.
용검컷, 용검컷, 용검컷.
나이스. 메르시 해킹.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반피. 메르시 컷.
조심. 나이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어, 오야, 이게, 이게 이게 아니에요.
모이라 해킹.
오이라 반피, 오이라 개피.
와, 뭐 이래 미쳤다.
디바 개피.
망치 잘할게요.
홍하나 컷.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빨리 밀었다.
모두 함께 싸웁시다.
망치였다.
우리 팀 다 불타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씨, 다.
어, 다 불타네, 지금.
불타.
우! 형님, 유튜브 삼십만이 보입니다, 지금.
뭐라고?
유튜브 각 삼십만이 보입니다.
어, 인정, 인정.
예.
이번 판 꼭 이길 수 있도록 제군들.
음, 아, 이거 주유소에서 그냥 할게요, 이거. 예, 열심히.
나 오래 살게요. 이거 야봉님 계속 봤.
그래? 어, 나 이번 판에 수비 때는 솔저 해야겠다, 그러면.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어? 야봉이
맥, 맥꾸리 할까?
있어. 항상 backdoor는
어,
음.
남겨둬야지.
이거 뭐야?
제목 개명이요.
표적은
자기야,
이거 계속
많은데
인사해.
끊긴다니까 이거 하다가.
시간이 없.
시청자분이 찾으셔.
몰라, 이거 하다 자꾸 혼자 끊겨.
왜? 아, 괜찮아. 음. 아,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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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부끄럽니?
아, 잠깐만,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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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안 돼.
야봉아.
왜?
야봉아.
왜?
여봉아, 이지랄.
우리 맞짱 한번 뜰까?
왜 맞짱을 떠?
<laughs>
자신 있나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니 어디 사노?
어? 현피함 뜰까?
죄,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 현피함 뜨러 가?
아, 웃기네.
이렇게.
해킹 시.
방풀하면서 신났구만, 방송 타가지고.
형님, 이거 이겨야 됩니다. 우리. 해봅시다. 제 겐지 라인 나왔고.
파이팅. 오십 초만 막으면
화이팅.
천원 보냈어.
돼.
위치 변환 완료.
오케이. 아, 삐삐라님 하트.
얘도 바스 나올 수도 있지.
뭐야, 우리, 우리 솜브라, 솜브라, 왜, 왜 피가 없어?
라인, 라인.
쟤네
Mucho mejor.
상대 라인.
젠 있어요. 젠야타.
라인 디바.
¿Me extrañaste?
파라 있다. 아, 뭐야, 겐지, 겐지구나. 깜짝아, 딴 줄 알았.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나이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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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디바이킹. 일단 디바이킹.
메르시 컷이에요.
디바 개피.
이제 와서
트레 개피.
뛴다.
트레 이렇게 빠지고. 트레 필. 트레 필이에요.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홍하나 필. 하나 컷. 땡중 개피. 땡중 필. 나이스.
땡중, 씨.
트레 뒤에.
저희 메르시하고
애온다.
위에, 뒤에 라인 컷. 좋아. 화물 겐지.
트레 해킹 빠짐 뒤에.
겐지 튕겨내기 빠지고. 겐지 필. 겐지 필.
나이스.
그렇지.
겐지컷, 겐지컷, 겐지컷.
메르시 혼자. 메르시 필. 컷.
레시필, 컷.
트레.
원래 컷.
또, 또, 또 누가, 또 누가.
좋아.
오케이, 됐어. 다 했어.
그렇지.
나이스.
아디오스 아디다스 아틀란티스
그렇지.
하는 사람.
아트라스.
아, 아, 아 이번 판 내가 할게.
<laughs> 졸라 잘 막았네.
예.
개꿀. 역시, 역시 삐, 삐라가 나오니까 이기네.
와, 근데 아까 전에, 예. 아, <laughs> 형님, 근데 아까 전에 그 뭐냐, 두 번째 포인트 바스 개지렸습니다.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두 번째 포인트.
예, 마지막에.
있어.
내가 또, 씨, 한때 또 세젤바의
예.
야, 들어가기가 없냐, 왜?
그 역할이 있었거든.
거의 그냥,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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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부러져,
왜, 왜, 왜?
달달달달달달달달달.
의자 부러져.
어, 이번 판 이거 내가 봤을 때 유튜브 최소 십만, 이십만 각.
예. 제목을 잘 지어야 돼요, 형님.
그러니까 이거 뭐라 제목 짜야 이거 야무지게.
저도 그게 진짜 대가리 가판 못하겠어요.
항상 제목하고는 스트레스가 하, 장난이 아니야, 진짜.
예. 예.
맞지? 또 어그로 끌면 어그로 끈다 뭐라 두드리 맞고.
맞습니다. 적당히 없어요, 진짜. 착하게 하면 아무도 안 봄.
맞아. 인지, 인지용.
네. <clears throat>
여러분들 모르지.
뭐라시요? 뽀뽀요? <laughs>
어.
갑시다. 나이스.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한조!
이제 앞에 덧, 앞에 덧, 앞에 덧, 앞에 덧, 앞에 덧, 앞에 덧.
에이, 왜, 뭐야, 뭐야.
오케이.
에이 나왔어.
여기 저 포탑이 있어.
던지는 거 같은데?
던지는 것 같은데?
한조, 한조의 메이의, 뭐야, 저거. 뭔, 뭔 조합이야?
여기 저 포탑이 있어.
준비, 준비.
뚫피도 있는데?
개피.
오케이.
뭐야. 왜 딸려.
어, 나이스. 코코보.
어, 호그 잘해.
오리사 개피. 콜라도 카. 오리사 필.
아,
한조 딸피, 한조 딸피, 한조 딸피, 한조 딸피.
딱이 건설 중.
훨씬 낫네.
한조 컷.
안녕.
뭐고 이거? 메이도 있네.
에, 메이, 메이, 메이.
저리 꺼져.
이게 뭐하냐?
메이 지금 비비고 있어, 메이 비비고 있어.
정크 뭐고 저거.
뭐야, 더 걸렸어.
살신성이 돼서 그냥 인담조세 <laughs> 뛰어내려버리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갑니다. 어, 준비, 준비.
다다다다다다다. 얼음 얼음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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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어 뭐야?
뭐고?
코코볼 왜 뒤에 있어 이거? 뭔데 이거?
코코브레이킹.
언제 왔냐? 아까 죽었는데 저거.
여기 저 포탑이 있어.
수고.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수고리.
제이제이.
좋았다. 아, 아름다운 모습이었다.
안녕히 가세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예.
수고 수고. 아, 여러분들 유튜브 올라가겠네.
해킹!
구독 눌렀어? 꾹!